자, 오늘 날짜가 2020년 1월 3일입니다. 지금 테스트 서버 업데이트 내용, 추출 내용이 지금 몇 개가 떴어요. 근데 뭐 인형 관련해서 큰 변화가 있는 것 같습니다. 한번 추출 내용 먼저 한번 봐보시죠. 잠재력 강화라는 게 나왔네요. 잠재력 강화. 마법 인형 합성과 잠재력 강화를 시도합니다. 일반 합성, 특수 합성, 잠재력 강화, 일반 합성 자동 등록, 특수 합성 자동 등록, 잠재력 강화 비약, 마법 인형 등급을 올리고 싶다면 N 하위 단계 인형 올려놓게. 잠시만요. 2개에서 4개를 올려놓고, 이건 등급이고, 마법 인형 합성에는 여러 종류가 있지. 원하는 것을 선택해보게. 마법 인형의 등급을 올리고 싶다면 N 하위 단계인 인형 두네 개를 올려놓고, 축복받은 마법 인형을 올려면 이거 똑같은 거고, 아이나사 스태프 합성 가능합니다. 마법 합성 실패하였습니다. 이게 뭐죠? 이게 뭐죠? 사냥꾼님 요것 좀 보고 좀 이따가. 와, 소울 오브 프레임이 마법 인형에서 발동을 하고, 저지먼트가 마법 인형에서 발동을 하고, DK 포션이 마법 인형에서 발동을 하네요. 4단 가속, 리니지 PC방 대축제 상자, PC방 영웅의 선물 상자, 나나의 체력 회복제, 혈맹의 조각상인이 등장하네요.
이렇게 되면 잠시만요. 한번 시작을 해보죠. 조금 심하다. 힘, 덱스, 콘, 위즈, 인트 모든 stat 1, MP 흡수, PVP 데미지 감소 무시 40, immune 효과 감소 마이너스 30, 모든 stat 플러스 3. 이거 뭐야 이거? HP, MP 흡수, 소프, 저지, DK potion, MP 절대회복,
다크철아님 추천 감사합니다.
대가 뭐 AC 5에 와 HP 300, HP 200, 내성 8, 5, 적중 5. 모든 속성 저항 30이요? 뭡니까 이거? PVP 마법 대감 무시 10%, PVP 대감 7%, 추타 7, 원거리 회피 12, 데미지 감소 무시 플러스 10. 할파스의 인형. 이 모든 게 다 할파스의 인형 효과라고. 이게 할파스의 인형이다. 용인형 가격 떡상하겠네요. 이게 할파스 인형의 옵션이다. 이게 전부다.
빈 크츠행님 추천 감사합니다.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여러분 할파스의 인형 다시 한번 보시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할파스의 인형이다. <laughs> 실화입니까? <laughs> 미치겠네. 이 소리 왜 이렇게 울리지? 테섭 한번 접속해보죠. 테섭 지금 안 되나요? 아니 이게 할파스의 인형 옵션이라고? 지금 테섭 접속이 안 되나봐요.
와, 근데 여러분 이건 좀 심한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일반 합성, 특수 합성이 있고 잠재력 강화가 있고, 이 잠재력 강화라는 거는 기존에 있던 인형을 더 세게 강화를 시켜주는 거겠죠. 그쵸? 잠재력 강화의 비약. 그리고 지금 여기서 보면은 이 내용은 다 똑같은 거고, <laughs> 대가 모든 속성 저항 30, PVP 마법대감 10%, <laughs> PVP 데미지 감소 무시 10%. 아, 이거 너무하네. 모르겠어요. 이게 확실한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녹화는 떠서 일단 한번 해보겠습니다. 봐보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여기서 <laughs> 모든 속성 저항, 아, 속성 저항, 속성 저항이구나. 아, 이 내용은 여러분 할파스 인형인지 뭔지는 모르겠는데, 중요한 거는 그냥 업데이트, 테스트 서버 업데이트 추출 내용인 것 같고요. 뭔가의 여러 가지 업데이트를 합쳐놓은 것 같아요. 뭔가 여러 가지를 합쳐놓은 것 같고, 이게 한 번에 모든 거에 다 나가진 않겠지. 그리고 여기서 지금 집중해야 될 게 이거 같은데, 나는. 리니지 PC방 대축제 상자, PC방 영웅의 선물 상자, 나나의 체력 회복제, 철맹의 조각상이 나온다는 건 알고 있었고, 근데 리니지 PC방 대축제 상자면은 지금 그 예티방처럼, 제가 광고하는 예티방처럼 리니지 스마트 PC방의 효용이 대폭 올라간다는 얘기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PC방 특화로 지금 있는 버프 말고도 꽤 많은 효과들을 준다라고 얘기를 했었거든요. 근데 이게 이제 다음 주 수요일부터 시작이 본격화가 되려나 보네요. 와, 근데 이거 PVP 데미지 감소 무시 40이랑 immune 효과 감소 마이너스 30이랑 all stat 3에 HP, MP 흡수에 소프, judgment, DK potion, 이거만 봐도 이거는 뭐야, 이게. 이게 말이 돼? 4단 가속.
이거 뭐 어마어마합니다 진짜. 위에 스탯 3개를 빼더라도 밑에 있는 이것들이 너무 쇼킹한데요? 너무 쇼킹하지 않습니까? 이거 이번에 업데이트 추출 내용입니다. 와, 이거 뭐 어마어마한데요? 마법인형 합성과 잠재력 강화. 혹시 그런 거 아닐까요, 여러분? 이 잠재력 강화라는 거를 하면 1단계에서 자, 합성하기와 강화하기가 있잖아. 그 적용 취소가 있잖아. 그러니까 합성하는 거는 예전처럼 합성을 하는 거야. 근데 강화하기라는 게 새로 생겼잖아요. 잠재력 강화를 하게 되면 잠재력 강화의 비약으로 성공을 한다라고 하면 여기에 있는 옵션 중에 일부를 선택해서 붙이거나 아니면 랜덤으로 옵션을 붙여서 이걸 적용하거나 취소해서 여러 번 돌릴 수 있게 하지 않을까요? 그런 생각이 좀 들지 않으세요? 만약에 아무리 할파스의 인형이라고 해도 이 모든 옵션이 다 붙으면 이거는 말도 안 되는 거야. 잠깐만. 자, 테스트 서버 일단 안 되니까 빼고요. 근데 여러분 이게 말이 될 수도 있겠다. 아, 할파스의 갑옷이 9용갑을 다 합친 거에다가 알파고 거기다가 유일하게 8발라 완력의 효과 정도로만 갖고 있거든요. 나머지는 9 이상의 효과를 갖고 있어. 나머지 3개 갑옷의 효과에. 그렇게 치면은 <laughs> 옵션이 다 붙을 수도 있겠네요. 만약에 할파스의 인형이라고 치면 4대 용갑옷 9짜리의 속성을 다 합치고 발라 완력만 8짜리에 지금 옵션을 제가 저번에 분석을 해보니까 넣었더라고요. 나머지는 다 9용갑이야. 린드 완력은 심지어 9 린드 완력보다 더 좋게 넣었고 AC는 11발라 완력으로 넣었어요. 근데 이제 근댐, 근거리 치명타, 리덕션 무시를 8발라 완력이랑 똑같은 수치를 집어넣은 거거든요, 이게.
그러면 말이 될 수도 있겠네요. 할파 인형 나오면 살 거냐고요? 아니요, 저 돈 없어서 못 삽니다. 로또가 되면 모르겠는데 총알이 없어서 이제 못 사요. 자, 일단 요런 옵션이 있다는 거, 이게 이제 업데이트 추출 내용을 지금 뽑아서 우리 저기 GM아트 동생이 보내준 거니까 여러분들 이런 게 있다라는 것만 체크를 한번 해보시고요. 보시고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설마 선택적으로 들어가겠지. 인형 따라 뭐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 게 다르겠지. 잠재력 강화를 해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건 이해돼. 자, 데미지 감소 5에다가 이거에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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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이게 만약에 할파스의 인형이라면은 나는 이것까지는 이해를 하겠어. 어? 여러분 여기 모든 속성 제한까지. 어? 요까지라면은 난 이해는 하겠어. 여기까지면. 왜냐하면 올적중 3에다가 내성 8이 붙어있는 건 발라 인형이 그렇잖아요. 그쵸? 3에다가 8이니까 아, 모든 적중에다가 공포 적중, 적중이 또 있구나. 그럼 적중이 8이 되는 거네. 내성이랑 똑같이. 속성저항 30은 그래 붙을 수 있다 쳐. 대감무시 10에다가 마법 데미지 감소 10% 이건 진짜 크다. 근데 이 정도면은 솔직히 할파스 4대 용에 그걸 다 합친 거라면 사실 요까지는 가능해요. 근데 이제 밑에 있는 all stat 3은 아닌 것 같은데? 여기부터는 이제 인형별로 선택적으로 붙는 게 아닐까요? 잠재력 강화로? All stat 3은 난 아닌 것 같아. 인형에 스탯이 붙은 적은 없잖아요. 그렇지 않아요? 잠재력 강화로 인형 하나당 어떤 거엔 힘, 어떤 거에 덱, 콘, 위즈, int 이런 식으로 하나씩 붙여주는 건 되는데 all stat 4는 좀 아니야. 이게 만약에 할파스 인형한테 다 붙이면은 이거 검사도 기사가 바릅니다. 이제는. 만약에 이게 실화가 된다라고 하면 여러분 이러면은 이거 인형 든 사람은 클래스 무시하고 다 바를 수 있어요. 이거 있으면은 법사도 찢어 바를 수 있어. 집행기사가. 이게 만약에 실제로 된다면은 마법 데미지 감소 10%가 얼마나 큰데요. 이 모든 게 인형 하나에 들어간다면은 검사도 사실은 의미가 없어지는 거고, 검사도 의미가 없어지는 거고, 법사도 기사가 다 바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걸 검사가 쓴다고 <laughs> 생각해보세요. 법사나 더 무서워지는 거죠. 멍멍이 4마리 끌고 다니지 인형 4개 한 번에 다 끌고 다니는 거야. 인챈트 된 거를. 그죠? 아, 쇼킹합니다. 그리고 전 이것도 기대가 되네요. 요것도 뭐가 될지.
오케이. 일단 추출 내용이고 그 테스트 서버에 업데이트가 된다라고 하면 제가 바로 올려드릴게요. 일단 요건 여기까지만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 아니 근데 아까 다도님은 왜 싸우다가 어디 가셨대? 날 당황시키고? 아, 그리고 여러분 혹시 그 유튜브 버닝딸기 구독 안 하신 분들 여기 보실만한 거 준비 많이 해놨거든요. 보시면 초보 영상, 뭐 러쉬 영상, 전투 영상 다 있으니까 보고 싶은 대로 보세요. 뭐 영상 한 200개 정도 두 달 동안 만든 영상 많이 있으니까 보시고, 유튜브 구독은 아프리카랑 다르게 무료입니다. 해주시면 힘이 많이 되니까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저기 뭐야 왼쪽 하단에 광고하는 것들 다 제가 보증 쓸 수 있는 광고들이니까 편하게 쓰세요. 문제 생기면 제가 다 책임집니다. 요 영상은 여기까지 마칠게요. 감사합니다.